자, 예, 산해경 남차 삼경입니다. 산해경. 뭐 산해경을 잘 사람들이 읽으려고 하지 않죠. 남산경의 세 번째다. 잘 읽을, 읽으려고 안 하고 또 뭐 뭔 얘기인지 잘 아, 아, 알 수가 없고 좀 황당한 얘기 이런 게 들려 있, 들어가 있으니까 읽으려고 하지 않는데 이, 이렇게 들으면 되죠. 뭐, 응? 내가, 내가 읽어주면서 뭐 풀이할 거 있으면 풀이해주고 하는 거, 이런 거를 그냥 오디오로 이렇게 들으면은 자연스럽게 이 세계의 신화, 동양의 신화의 뿌리, 민족의 기원 이런 거를 다 이 산해경을 통해서 알게 되겠습니다. 자, 남차 삼경에는 도대체 이 한국과 관련된 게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우선 황제 얘기, 황제 헌원씨 얘기가 나옵니다. 황제 헌원씨. 자, 남쪽 지방의 세 번째 산줄기의 첫머리에 있는 산을 천우산이라고 한다. 이 산 밑에는 물이 여러 줄기 흐르고 있지만 산 위쪽은 워낙 험준해서 올라갈 방법이 없다. 이 산에서 동쪽으로 삼백 리를 가면 도과산이 나온다. 도과산. 이 산에는 황금과 아름다운 옥이 많고 산 밑에는 코뿔소와 코끼리가 많이 산다. 코뿔소, 코끼리. 어, 예, 우리나라도 이, 이 한반도 땅도 구석기 시대에, 구석기 시대의 유물을 막 찾아내다 보면은 코뿔소 뿔도 나온다고 그러는 걸 봤어요. 이 시대가 이게, 이 시대가 이런 시대야. 자, 에, 산속에는 구여라는 새가 있는데 푸른빛을 띤 백로처럼 생겼지만 머리가 하얗고 다리가 삼 개, 사람 얼굴을 하고 있다. 이 녀석의 우는 소리는 자기 이름을 부르는 듯하다. 은수가 이 산에서 발원해서 남쪽으로 흘러 바다로 들어간다. 그 물속에는 호교라는 짐승이 사는데 에, 물고기처럼 생겼지만 꼬리는 뱀꼬리와 비슷하고 원앙이 우는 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낸다. 사람들이 이 물짐승의 고기를 먹으면 몸에 부종이 생기지 않고 치질을 치료할 수 있다. 참, 치질, 치질 치료약 물짐승까지도 나왔어요. 참. 다시 동쪽으로 오백 리를 가면 닿는 곳이 단혈산이다.
아, 뭔가 단열이면은 그대로 신선하고 관련되는, 음? 그런 명칭인데, 신선, 신선들이 이런 단혈에서 이렇게 수련하면 그대로 신선이 되잖아. 자, 에, 이 산 위에는 황금과 아름다운 옥이 많다. 단수가 산속에서 흘러나와서 동남쪽으로 흘러 발해로 들어간다. 아니, <laughs> 발해가 나왔습니다. 발해. 발해가 나왔어요. 진짜로. 에, 우뚝 일어설 발자인데 이거 물이, 물이 우뚝 일어설 발, 우뚝 일어설 발자. 아, 발해 대조영, 대조, 대조영 영을 잊고 있어가지고 발해 참 오래간만에 써봐가지고 헤맸습니다. 자, 이 산에는 봉황이라는 새가 사는데, 어, 봉황, 봉황 하면은 바로 이, 이 조선, 고조선, 조선, 현재 우리나라의 새 토템, 새 토템족인데 바로 봉황입니다. 봉황. 자, 봉황이라는 새가 사는데 닭처럼 생겼지만 화려한 오색 깃발을 지녔다. 머리의 무늬는 덕자의 모습을, 날개의 무늬는 의자, 그 다음에 등의 무늬는 예자, 가슴의 무늬는 인자, 뭐 인의 예지 뭐 할 때 그런 게 나오네요. 덕, 의, 예, 인. 인자의 모습을. 그 다음에 배의 무늬는 믿을 신자, 신자의 모습을 하고 있다. 봉황은 자유자재로 먹고 마시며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며 지낸다. 이 새는 길조와 인애의 상징이며 사람 사는 곳에 나타나면 천하가 태평해진다고 한다. 수컷을 봉이라 하고 암컷을 황이라 부른다. 자, 그러면서 여기 황제에 관한 전설을 사이에 껴놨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전설은 본문이, 산해경의 본문이 아닙니다. 자, 황제가 천하를 다스리기 시작한 후 어진 정치를 베풀자 세상이 태평스러워졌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인지 봉황은 나타나지 않았다. 궁금해진 황제가 천로에게, 천로, 뭐 하늘노인, 봉황이 어떻게 생긴 새입니까? 하고 묻자 천로가 대답했다. 봉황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머리는 기러기 머리와 비슷하지만 뒷모습은 기린처럼 보이지요. 목은 뱀의 목처럼 생겼고 꼬리는 물고기 꼬리 같습니다. 몸에 꽃무늬가 있고 제비의 볼에 닭의 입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덕자가, 날개에는 의자가, 등에는 예자가, 가슴에는 인자가, 배에는 신자가 있고 발로 정자를 밟고 있으며 발로 정, 발을 정자까지 <laughs> 들어가네. 뭐 인의 예지신 덕, 뭐 좋은 거 다 들어있네. 정. 그 다음에 꼬리에는 무자가 걸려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저기 힘쓸 무, 호반무, 응? 무술무, 무력, 무 자까지 나왔어요. 우는 소리는 마치 금속을 두드리는 듯하며 크게 울면 북치는 소리 같습니다. 봉황이 머리를 들고 날개짓을 하면 오색 무늬가 휘황찬란하게 날린답니다. 아, 이게 이제 이 봉황은 바로 우리나라의 토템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은나라, 상나라, 은나, 은상, 상나라가 상나라를 이어받은 나라인데 바로 여기도 봉황이 토템이고 지금 한국도 봉황 토템입니다. 세족이에요. 자, 이 말을 들은 황제는 황포를 입고 금띠를 맨 후 금빛 모자를 쓰고는 누각에 서서 봉황이 날아오기만을 빌었다. 그러자 봉황이 태양빛을 가르며 날아들었다. 이에 황제는 머리를 조아리고 절을 했다. 이, 이 여기 나오는 황제는 황제 헌원씨예요. 누를 황자 쓰는. 자, 봉황은 황제의 동쪽 정원 오동나무에 둥주리를 틀었다. 또 주나라 성왕 때, 주나라 성왕이라고 이제 아, 무왕 다음이 이제 어린 아들, 어린 아들 성왕이 이어받았어요. 이룰성자 써요. 예, 세상이 잘 다스려지자 봉황이 내려와 조정에서 춤을 추었다. 이에 성왕은 기쁜 나머지 예, 거문고를 뜯으며 노래를 불렀다. 아, 이게 뭐 황제를, 황제 헌원씨 쪽 그 후손들이 뭐 주나라, 뭐 하나라, 은나라, 은나라 빼고 <laughs> 아니 뭐 하은주 뭐 이런 거 다 섞여 있는데 다 이어받은 건데 또 성이 희씨예요. 성이 희씨. 자, 아니 주나라가 특히 성이 정확하게 희씨라고 나와 있죠. 여기 희가 이제 사실은 뭐 태양 쪽을 나타내요. 태양. 자, 에, 이에 성왕은 기쁜 나머지 거문고를 뜯으며 노래를 불렀다. 봉황이 황궁에서 춤을 추네. 내게 무슨 큰 덕이 있어 성령을 감동시켰을꼬.
어, 여기 하느님 나왔어요. 성령, 하느님. 자, 이건 시경에도 이게 나와 있어요. 이 시가. 자, 진나라의 곽박은 이 시에 대해 봉황은 신령스러운 새로 여러 새의 으뜸이다. 몸에는 사람 모습이 담겨있고 꽃무늬에 오덕이 드러나 있으니 오덕, 인의, 예지, 신, 뭐 정무 이런 거. 자, 조정에 날아든 일은 성령이 군주의 부름에 응한 것이라고 찬했다. 성령, 성령, 이거 하느님의 성령이에요. 하느님의 성령. 다 이게 뭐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다 하느님을 모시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 알고 보면 고조선하고 구별이 안 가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고조선과 구별이 안 간다고. 자, 자, 다시 동쪽으로 오백 리를 가면 발상산이 있다. 아, 여기, 여기부터는 이제 전설 끝이고 다시 본문입니다. 자, 발상산. 이 산은 민둥산으로 식물이 자라지 않는다. 산속에는 물이 풍부하게 흐르고 있으며 흰 원숭이들이 많이 살고 있다. 범수가 이 산속으로부터 흘러나와 남쪽으로 흘러서는 발해로 들어간다. 다시 동으로 사백 리를 가면 모산의 끝자락에 다다른다. 이 산 남쪽에 골짜기가 있는데 육유곡이라고 한다. 이 골짜기에는 기괴한 새들이 많이 산다. 또 이 골짜기에는 세찬 남풍이 불어나온다. 다시 동쪽으로 사백 리를 가면 비산의 머리 부분에 닿는다. 이 산에는 황금과 옥이 많다. 산 위에는 물이 없으며 산 밑에 독사들이 득식을 거린다. 또 동쪽으로 오백 리를 가면 양협산이 나온다. 이 산은 민둥산으로 식물, 식물은 자라지 않지만 물은 풍부하다. 이 다시 동쪽으로 오백 리를 가면 관상산에 닿는다. 산 위에는 수풀이 무성하게 우거져 있지만 꽃나무는커녕 잡초조차 자라지 않는다. 이 산에는 이상한 새들이 많지만 들짐승이 나타난 적은 없다. 다시 동쪽으로 오백 리를 가면 닿는 곳이 계산이다. 닭개자 썼어요. 이 산에는 황금이 많이 묻혀있고 산 아래에서는 붉은 염료가 생산된다. 흑수가 여기서 발원하여 남쪽으로 흘러 바다로 들어간다. 뭐 흑수 백산, 흑수와 백산 이거 뭐 고서적에 많이 등장하는 지명입니다. 거물흑자 써가지고 흑수 백산, 여기 흑수 나왔네. 흑수, 흑수와 백산.
자, 이 산에는 자, 흑수의, 흑수가 여기서 발원하여 남쪽으로 흘러 바다로 들어간다. 그 물속에 단어라고 하는 고기가 산다. 그 모습은 붕어처럼 생겼지만 기다란 돼지꼬리가 달려있고 새끼돼지 같은 소리를 내며 운다. 이 물고기가 나타나면 천하에 큰 가뭄이 든다. 어, 이런 것도 눈여겨봐야 돼요. 뭐 지진 일어날 때 뭐, 뭐, 뭐 두꺼비가 많이 나타난다는 등, 뭐, 뭐, 뭐가 어떻게 어떻게 된다는 등 그런 거 있잖아요. 실제로. 자, 다시 동쪽으로 사백 리를 가면 영구산에 닿는다. 이 산은 늘 불길을 뿜어내는 활화산이기 때문에 식물이 자라지 않는다. 아, 활, 활화산도 나왔네요. 이 산 남쪽에 중곡이라 불리는 상당히 깊은 골짜기가 있다. 이 골짜기에서는 늘 강한 북, 동북풍이 불어온다. 이 골짜기에 옹이라는 새가 살고 있는데 올빼미와 비슷하게 생겼으나 사람 얼굴이 달려있고 눈이 네 개나 되며 귀가 길쭉하게 튀어나와 있다. 이 새의 소리를 들어보면 자기 이름을 부르는 듯하다. 이 새가 나타나면 천하에 큰 가뭄이 든다. 다시 동쪽으로 삼백칠십 리를 가면 윤자산이다. 산속에 황금과 아름다운 옥이 많이 묻혀있고 산 아래에서는 청화기 난다. 이 산에는 특이한 나무가 한 가지 있는데 그 모습은 변화 고량같이, 고량은 수수예요. 수수. 곡식이 열리는 풀처럼 생겼다. 그렇지만 나무 줄기를 뜯어보면 속이 붉고 줄기에서 나오는 즙은 칠처럼 까맣다. 이 즙은 보리로 만든 물엿처럼 달콤한데 그것을 먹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피곤함도 느끼지 않으니 이 나무 이름을 백구라고 한다. 아니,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피곤함을 느끼지 않는다. 세상에 이럴 수가. 이 나무 이름이 백구래요. 뭐 한의학, 한의학 박사도 이거 잘 백구라는 이런 이 나무를 알지 모르겠네.
백구. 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좋겠는데, 참. 자, 다시 동쪽으로 오백팔십 리를 가면 우고산에 이른다. 이 산에는 이상한 짐승들이 많고 큰 뱀들이 우글댄다. 다시 동쪽으로 오백팔십 리를 가면 닿는 곳이 나무산이다. 이 산에는 황금과 옥이 많고 산 아래로는 여러 줄기의 냇물이 흐르고 있다. 이 산에는 동굴이 하나 있는데 물 한 줄기가 이 동굴에서 흘러나왔다가 다시 흘러 들어간다. 이건 또 뭔 소리야. 여름에는 물이 이 동굴에서 밖으로 흘러나오다가 겨울이 되면 흐르지 않는다. 좌수가 여기서 발원하여 동남쪽으로 흘러 바다로 들어간다. 좌수가 흘러가는 지역에는 봉황과 원추새가 산다. 원추새는 남해에서 북해로 날아가는데 도중에 오동나무가 아니면 깃들지 않고, 이건 봉황하고 비슷하네요. 자, 익힌 음식이 아니면 먹지 않으며 감천이 아니면 마시지 않는다. 이 새는 봉황과 같은 종류다. 자, 이 남차 삼경에 대한 정리가, 정리 요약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남차 삼경의 여러 산들은 천우산에서 시작하여 나무산에서 끝나는데 모두 십삼 개의 큰 산으로 그 길이가 육천오백삼십 리에 달한다. 이 산들에서 제사 지내는 신들은 모두 용의 몸에 사람 얼굴을 하고 있다. 또 용족이구만, 용족. 신령에게 제사 지낼 때는 흰 개를 희상, 희생양으로 쓰며, 아, 신에게 제사 지낼 때 하얀 개를 희생양으로 썼다. 이 개. 아, 복희씨, 복희씨 할 때도, 태호 복희씨 할 때도 이 복자에는 개, 개견자가 들어가 있잖아. 개견, 이렇게. 복희씨, 이 엎드릴 복자, 엎드려 절하는가 봐. 하늘을 향해서. 그때 이 개견자가 들어가 있어요. 흰 개를 희생양으로 썼다. 그 다음에 도정이 잘 된 쌀로 잿매쌀을 선별하여 사용한다. 이상 열거한 남산경의 여러 산들은 큰 산, 작은 산 모두 사십 개로 길이가 만 육천삼백팔십 리에 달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남산경 쪽을 다 읽었는데 여기에서는 리가 나와요. 리. 뭐 몇 리다 몇 리다 몇 리다 나오는데 근데 이런 주장이 있네요. 보통 뭐 십 리를 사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십 리를 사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 산해경의 일 리는 지금의 백에서 삼백 미터 정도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과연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네. 일 리는 지금의 백에서 삼백 미터 정도? 조금, 조금 의심이 가는 말입니다. 뭐, 일, 척, 척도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일척, 한자 하면은 뭐, 삼십 점 삼 센티미터라고 하죠. 근데 뭐, 주척, 은척 이런 게 조금씩 달랐어요. 주나라에서 척, 자, 한자는 뭐 이십, 이십 몇 센치, 뭐 이십이 센티미터인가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인가 그게 한자이고, 그래서 주척, 주나라의 자, 은척, 은나라의 자는 또 뭐 삼십 점 삼 센티미터다 한자에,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달라지는 수도 있어요. 자, 자, 이상.